우와, 날씨 너무 좋다. 우와, 여기는 인터라켄 캠핑장. 아, 좋네요.
것 같아. 운동을 평소에 안 하잖아. 근데 그 정도 엄청나게 잘 걷는 거거든.
자, Bernd, möchtest du Reis? Ja.
음, 맛있어.
Ist das genug oder noch mehr?
오늘은 캠핑 네 번째 날. 캠핑장 또 한 바퀴 돌아봐야지. 저 위에 또 오늘도 날씨가 좋으니까 패러글라이딩이 엄청 많이 날네요. 이렇게 자전거를 세 대 싣고 왔네. 저 뒤에 산 중턱으로 차가 다니고 있어요. 아마 패러글라이딩 하는 차량 같아요. 그리고 저 뒤에 산 꼭대기에 동네도 있고, 그래서 산 중턱으로 길이 나 있는 것 같아요. 아, 한 팀이 또 떠나는군요. 항상 따닥이야. 딱 맞아.
Ja, ja, ja,
예, 팔자. 어. 여기는 빌더스빌이라는 곳인데요. 여기서 기차로 갈아타려고요. 라우터브룬넨으로 가는 기차를 갈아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행선지가 안 적혀 있어. 이거 맞아? 오, 바로 탔어. 와. 타자, 타자. 자, 타자. 여기서 클라이네 샤이덱 뱅행 가는 거구나, 이게.
네.
모자 파는 데 없나? 나도 모자 하나 사고 싶어.
아,
아, 왜 안 가져왔어요, 모자를?
아, 차에다 두고 와서.
어이. 아, 저게, 저게 융프라운가? 맨, 맨인가?
아, 저기 폭포 보인다. 나도 찍사. <laughs>
Very quick.
이렇게 걸어가는 이런 모습. 네, 이렇게 나와야지.
You know, went and I was looking at mostly like, you know, getting good space because most of the hotels I was finding were like so cramped.
아, 좋다. 아, 프레시한 공기. 와, 이 폭포가 이 라우터브룬넨의 랜드마크 폭포입니다. 언제 봐도 멋지네요. 저기 폭포 밑에까지 올라가 볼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트레킹을 가야 돼서 저기 안 올라가 보고 그냥 갈게요.
여기가 더 잘 보이는데.
그러니까요. 그 몇 번 인터라켄을 오면서 여기는 맨날 지나만 갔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트레킹 한번 해보는 게 로망이었는데 오늘 어 진짜로 트레킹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너무 좋다. 날도 좋고, 어 시원해. 어 좋아. 음.
살짝 까민한다고?
음. 어? 라우터브룬넨 안에 있는 캠핑장이에요. 경쟁이 엄청 치열할 듯 합니다.
햇살이 조용히 내려와
거기가 이런 거를 많이 또 안 해봐서 그래.
음.
내 어깨
<laughs>
어, 그치?
위에 앉은 작은 나비, 네가 웃던 그날의 기억처럼 가만히 내 맘을 간지러워.
많이 안 해봤지.
바람은 너
잠깐.
이거 지난번 캠핑 때 그거 재활용하는 건데.
아이.
응?
병이 조그만 해서 좋아.
아, 저희도.
음, 아, 시원해.
어우 시원해. 이거 좀 벗고 걸친 거 좀 벗자. <laughs> 너무 걸친 게 많아. <laughs> 쓸데없이. 그렇지만 또 가끔 필요한 콤포트라고 돼 있네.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내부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실 볼게요.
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큰 거를 보고는 이렇게 톱밥을 넣어야 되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핀란드에서 봤던 그런 방식이에요. 나름 휴지도 있고 뭐 지저분하진 않았어요. 출발. 아, 좋다. 좋다, 좋다.
풀잎 뒤에 맺힌 이슬처럼 너는 내 맘에 살며시 번져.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도 너라는 향기는 느껴져. 너의 숨결이 닿는 이 순간 세상이 잠시 멈춘 듯해.
아, 여기 자판기인 줄 알았어.
치즈.
라크레트인데?
어,
알펜 라크레트.
라크레트.
아, 쿠폰도 있어.
응.
캐제.
Eier도 있네. Käse, Eier, 시럽, 시럽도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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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판기도 스위스답다.
말린 사과도 있는데?
어허.
트럭해, 트럭하네.
Was kostet?
십사 유로 Käse. 드링크 콜라 얼마야? 사 유로.
와우.
콜라는 아니, 콜라 비슷하다.
Beer 유로.
어. 뭐 이 정도면 so so지 뭐 스위스에서.
<laughs> 프랑이구나.
응.
Das geht ja noch.
스위스야, 스위스야 여기는.
Hier, Chili-Käse.
야.
예, 칠리, 칠리 Käse도 있어?
Ja.
음.
Mhm.
얼마야? 아, 도 유로 아닌데.
Sometimes I close my eyes,
젠, 식스. 오호, 오케이. 잼도 있어. 오 유로. Marmelade. 그
모든 게 다
음. 코스모스도 있네. 음. 수레국화. 좌회전입니다.
You're the color
저거 저거 해야 돼.
Einen Moment bitte.
그날의 봄 내 맘에 피어나 Just you.
어, 시원. 또 시원하니까 가기 싫다.
오케이.
아, 시원해. <laughs> 아, 아.
막 재미
쭈멜 박발 박벨레. 십 분? 십 분밖에 안 걸려?
폭포가 여러 개인가 보는데 뭐 열려 있더라고.
응?
펠레, 플로란.
눈에 한눈에 안 당겨서 그래. 엄청나게 물이 물이 흐려 엄청나게. 저 위에 이게 빙하에서 내려오는 물이겠죠? 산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위에, 그죠?
당연히네.
응, 산 같아 위에가.
그래, 뭐. 그러니까 융프라우 저기 올라가면은 뭐 수시대로 막 그 구름이 이상하게 생성돼가지고 아니 도심에는 나비가 이렇게 그닥 없던데.
그러니까 공기가 안 좋으니까. 여기 정말 많지 나비가. 음, 오, 물이 흐린 듯 하면서 정말 깨끗해요. 와, 발 담그고 싶다. 우와,
이렇게 와도 되거든.
여기.
어.
음, 와, 되게 고도가 높네 지금.
어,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오려고 했던 거야, 원래는 우리가.
음, 걸어서.
어, 원래 여기까지 할까 했는데 이건 너무 머니까.
어, 그린델발트까지는 뭐지.
어, 그러니까 이- 여기만 이렇게.
여기 그린델발트를 가서 여기서 트레킹 요거 정도는 괜찮아.
음, 그게 더 멀걸?
멀긴 하지만 그래도 동네하고 요- 약간 그 정도까지.
음, 그 다음에
코스가 우리 코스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 여기야 지금 여기야 지금 여기야.
여기, 여기. 지금 현재 여기, 여기 가려고. 십 분 있으면 여기, 좀 있으면 여기가.
일단
백사십일 번이 라우터브룬넨에서 여기에 와요. 버스 타고 올 수도 있는 길이에요. 트레킹도 좋고 버스도 좋네.
자주 있는데 버스.
백사십일 번 여기서 가는 건
리프트가 있어?
아, 여기서 돈 내는 건가 보다.
와, 이거 너무 예쁜데? 와, 십육 유로 되겠습니다.
음,
어, 십육 프랑. 애들 칠 프랑.
십육 번. 한 사람이 계산해서 하는 게 낫지 않나?
으아. 예. 오, 여기서부터 폭포야 벌써. 폭포가 시작인데요?
우와. 어, 장난 아니다.
와우, 시원해. 와. 오, 세다, 여기. 와. 그래, 돈 내고 보는 폭포인데. 어, 시원해. 가기 싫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빨리. 자. 올라가서 내려올 때는 걸어올지 또 타고 올지 뭐 결정해 보면 되지.
네.
입장료에 이거 자일반이 포함된 거예요?
네.
이게 입장료예요.
그러겠죠?
네. 오, 냉장고야. 오, 냉장 시스템이야. 아, 저 앞에. 추워. 냉장고 있는 것 같다. 터널을 이걸 어떻게 뚫었냐. 아, 이렇게 내려. 아, 시원해. 오, 시원해. 와, 신세계. 오, 시원해. 오, 와. 아, 어, 육 번에서 올라가. 오, 시원해. 오, 추워. <laughs> 금방 추워진다. 아, 우와, 어, 무서워. 와, 라우터브룬넨 거야. 여기다. 오, 와우. 어우, 추워. 우와, 완전히 진짜 냉장고 속이네. 와.
어우, 추워. 바위가. 와, 어씨, 나오니까 바로 덥네. <laughs> 어, 시원했는데. 아, 예쁘다. 와, 폭포가 어마무시하네요, 진짜로. 와, 진짜 여기 한번 와볼만 하네요. 위를 보시오. 위를 보시오. 왜? 빨리 왜 한번. 됐어.
여기 폭포가 어, 입장료가 푸니쿨라 포함해서 십육 프랑이었는데 돈이 안 아깝네요, 진짜로. 정말로 어마어마한 폭포였어요. 어, 라우터브룬넨 오시면 어, 한번 와보시는 건 좋은데 어, 계단이 많아서 등산화 제대로 챙겨 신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우와, 이거 이 바위 틈으로 다 물이 흐르는 거네요. 어, 다시 동굴이야. 동굴로 들어가네요. 오, 시원해. 동굴이 들어오면 정말 완전 냉장고 같아. 오, 시원해. 오, 시원해. 가기가 싫다. 너무 시원해. 오, 너무 시원해. 어. 헬기가 왜 날릴까? 뭔 일일까, 헬기?
Yeah, exactly.